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인 삼 차 함수인데요. 이 삼 차 함수의 개형은 도함수인 f'x는 영이랑 관련이 있죠. f'x의 부호 변화에 따라서 fx 개형을 보면 극값이 있는 유형, 극값이 없는 그래프가 있죠. 구간은 x가 t 이하인데요. 이 범위 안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에프티가 돼야 돼요. 첫 번째 극값이 있는 유형에서 t를 이렇게 잡아주면 최소값이 에프티가 아니죠. 범위 안에 극소가 최소가 돼요. 모든 t에 대해서 최소값이 에프티여야 되는데 이 그래프는 안 되네요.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함수라면 t를 어디에 잡든지 간에 범위 안에서 최소값은 에프티가 되죠. f'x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죠. 그건 f'x 이차 함수의 근이 하나거나 없거나 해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어주면 되죠. f'x는 이로 나눠지니까 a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삼, 영 이하, a 플러스 삼 묶으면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 a 마이너스 삼, a 범위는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이고 이 범위 안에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해야 되죠. 정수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니까 합은 영.